안녕하세요. 저는 32살, 아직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맏며느리예요. 맏며느리지만 저보다 일찍 결혼한 둘째 도련님네가 있어요. 저는 작지만 제 명의 약국을 가지고 있어요. 직업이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배운 만큼 뭐 벌이는 좋고 적성에 맞아요. 아이 생기고 바빠지더라도 직원 둘 두고 있어서 나름 여유롭기도 하고요. 목이 좋아서 이 자리는 안 놓치고 저 나이 들어서까지 잡고 있으려고요. 신랑은 대학 때 얼굴만 알던 사이였는데 어쩌다 보니 연결이 되더라고요. 인연이란 게 그런가 봐요. 시부모님도 저희 부모님도 만족스러운 결혼이었는데 요즘 거슬리는 사람은 제 동서예요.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시집을 저보다 먼저 왔잖아요. 저보다 시댁을 알아도 더 잘 알겠지 싶어 존중하고자 해요. 저는 시댁에선 신입사원이다 뭐 이런 생각으로 나보다 아랫사람이지만 항상 귀 기울이고 대우하려는데 동서는 그저 뚱 하더라고요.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약사가 됐지만 사실 저 성격 장난 아닌 사람이랍니다. 저뿐만 아니라 성격 없는 사람이 어딨겠어요? 사실 공부에 춤을 붙인 고등학생 때 말고 중학교 때 저도 좀 놀았어요. 공부 좀 하는 날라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껌 좀 씹어봤다고요. 그러다 정신 차려 공부했고 약학 공부할 때야 나름 지성인이고 생명 다루는 업종이라 착하게 살자 그러다 보니 누그러지고 노인 환자분께 성질 드러낼 이유는 더더욱 없고요. 부모님이다 생각하고 약사도 서비스업이다 생각하고 점잖게 행동하죠. 제법 다듬어지긴 했지만 사람 성격은 결코 변하지 않죠. 덮었을 뿐이죠. 남이지만 남편 한 사람으로 엮인 시댁 식구, 거기에 한 다리 건너 동서? 뭐 얼마나 마주치겠어요. 뚱 하건 말건 신경 안 쓰고 넘겼더니 점점 기고만장해요. 신랑 말 들으니 둘째인 도련님 학교 다닐 때 사고 쳐서 동서는 휴학계 내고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시부모님이 애 봐줄게 학원 마무리하라고 해도 복학 안 하고 집에서 뒹군다고 하네요. 조카 아이 벌써 초등학교 2학년 5살짜리 여자애 하나 있어요. 처음 집에 인사 갔을 때 다 큰 아이가 둘이나 있어서 놀랐어요. 동서를 쳐다보는 눈길이며 시부모님이 말로는 잘해 잘해 하시며 한숨을 폭 쉬시는 것이 안 봐도 뻔하죠. 애들 행색 보면 대충 나오잖아요. 제 직업 때문이 아니라 결혼해선 최대한 저로 인해 분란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 부모에게 이쁘게 보이면야 좋죠. 잘은 못해드려도 찾아뵐 때는 웃는 낯 기본 아닌가요? 그렇게 웃는 낯에 침 뱉는 사람이 동서랍니다. 제가 뭐라도 도울 거 있나 싶어 부엌에 가면 거슬린다며 핀잔. 뭐 어디 있어요? 물으면 그것도 모르냐며 핀잔. 오냐 오냐 봐주니 사람 무서운 줄 모르고 기어오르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참고 있는데 어머니와 저 이야기하는데 톡 끼어들어 이러더라고요. 오빠, 아니 삼촌 어디가 좋아서 결혼했어요? 약사라며 돈도 잘 벌 텐데.
오빠, 삼촌? 어머니를 바라보니 쟨 저렇게 부른다. 영 안 고쳐져. 아휴 하시면서 이젠 아주버님이라고 불러야지 하니 입을 삐죽거리더라고요. 그래도 대학 다니다 사고친 거라 들었는데 기본 상식이면 태도가 무슨 중학생만도 못하고 그래도 나이 29인 어린 나이도 아닌 사람이 어째 이러지 싶었나. 네, 제가 약사라 돈 잘 벌어서 사람만 보고 선택할 수 있어서요. 사람 보고 이 남자다 싶어 결혼했죠. 하니 시어머니는 만족스러우셨나 본데 동서는 눈을 빙그르 돌리더군요. 입기 싫은 옷은 놔줘요 하기에 저 별로 좋은 옷 없는데 하니 돈 벌어서 어디다 써요? 저축해서 대학병원 앞에 약국 차려야죠. 제 꿈이 그거예요. 했더니 주기 싫으면 말아요. 흥! 더러워서 안 입고 말지. 그러더니 방으로 쏙 들어가요. 어머니는 제가 샘나서 저런다 하시는데 아니 지가 샘낼 게 뭐 있죠? 각자 다른 인생 살아온 사람인데 내가 뽑기 뽑아서 약사 된 건가요? 너 부모 잘 만나 약사 안다고. 대학 내내 장학생으로 돈 굳히고 나도 틈틈이 과외한 돈 보태서 약국 차린 건데 어느 날 시댁에 들렀더니 어른들은 안 계시는지 5살 조카가 끙차 하더니 문 열어줬어요. 아이고 조카님 하니 방긋 웃더니 재수없는 년이다 이러는 거예요. 잘못 들은 줄 알고 어? 뭐라고 아가? 나? 따라 들어가니 지 엄마 방으로 조르르 들어가 엄마 재수없는 년 왔다 그러더니 나와서 저한테 폭 안기더라고요. 동서가 추리닝 차림으로 눈 비비며 산발한 채로 어슬렁 나오더니 절 보고 흠칫 제 품에 조카 지 딸을 보더니 눈을 부라리는데 아마도 절 재수없는 운운하며 궁시렁거린 게지요. 조카는 그 말 듣고 저를 그렇게 부른 거고요. 하긴 없는 곳에는 나란 입력도 한다지요. 그건 별일 아니지만 딱 들켜버렸네. 거기에 도끼 눈은 뭐야? 둘러대지도 않아요. 싸가지 없는 년이. 시어머니 시아버지 있는 집에 어린 나이에 애배어 들어왔다던 동서. 공부 마치라고 그리 등 떠밀어도 둘째 임신했다며 기어이 눌러 앉았다는 동서. 부모님들 필요하신 영양제랑 챙겨왔는데 안 계시나 보네? 놓고 갈게 들어오시면 전해줘. 하고 일단은 나왔어요. 어린 조카 붙들고 신문하기도 그래서요. 참자, 참자. 못나서 자격지심 가진 게지. 저녁에 전화로 어머니께 영양제 드시는 방법을 가르쳐드리는데 제일 비싼 라인 두 개가 없다시네요. 어머, 그럴 리가 없는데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 아버지 스케줄 맞춰서 순서대로 오전 오후 흡수율 좋게 짠 거예요. 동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게 메인이에요. 두 가지 같이 드셔야 시너지 효과가 나서 탈 없이 흡수되는 거라 두 개 묶어놨던 거예요. 노인분들 드시면 좋은 거거든요. 다음날 찾았다며 하며 전화 주시는데 동서가 지 친정부모 가져다 준다고 슬쩍 빼놓은 모양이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그게 좀 비싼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랑 잘 챙겨 드세요? 다 드실 즈음 제가 그건 꼭 보충할게요. 뭐라고 혼이 났는지 동서가 불통거리며 전화를 했어요. 그거 지 부모 것은 안 주냐네요? 아니, 제가 왜요? 그거 가격이 나가서. 그런데 왜 내가 동서네 부모까지 챙겨? 동서 부모는 동서가 챙겨야지. 나는 동서네 부모 뵌 적도 없어. 웬 거지 같은 년인가 싶어 싸늘하게 대답했더니 그까짓 거 얼마나 한다고 그래요? 내가 하도 우리 엄마 우리 아빠한테 준 것도 없고 그래서 이게 좀 챙겨주려고 했는데 그걸 뺏어가요? 그쪽이 약사니까 약 같은 거 많을 거 아니에요. 막 싸게 띄어가지고 와서 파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하나 주면 탈라나? 일단 나는 약사지 약장사가 아니고요, 동서. 그거 한 세트에 80만 원이에요. 일반 굴러다니는 영양제 아니고요. 내가 약사라서 뭔가 믿겠거니 한다면 일단 원가를 해줄 수는 있어요. 워낙 비싸서 나도 거저줄 수는 없어요. 65만 원 해줄게요. 부모님 드리고 싶으면 싸게 해드릴 수는 있어요. 시부모님 드리는 건 제 마음이 있고 도리지만 동서네까지 제가 챙길 의무도 없고요. 부모님 손 대기 전에 동서가 먼저 손대고 빼돌린 거 사과받았다 칠게요. 앞으로는 그런 일 없기를 바랍니다. 끊어요. 줄줄이 손님들 처방전 산더미 같은데 웬 거지 같은 전화를 받으니 기분이 몹시 불편하고 잠시 밖으로 나와 숨 고르고 있자니 요거 애 붙들고 재수없는 년 우는부터 하는 짓이 영 괘씸하고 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싶더라고요. 제가 왜 동서 시집살이를 해요? 더구나 못나디 못난 거 뒤로는 욕하면서 뭐 하나 뜯어먹지 못해 안달인 거짓년을요. 그런 사람이 제 주변에서 동서 하나일까요? 남은 바랄 거 있어서 뒷말 안 나오게 조심하더구만. 동서는 그런 것도 없네요. 슬슬 봉인된 성격이 쑥 올라오대요. 나 왕년에 껌 좀 씹었던 사람이란다. 너 잘못 걸렸어, 이년아. 어머니께 쇠고기 막 잡은 거 공수해가니 저녁 같이 먹자 했어요. 소스만 준비해 주시라고. 오야오야 하시며 반기시대요. 아버님 반주하실 술까지 준비해서 가니 쌈채소 준비한다고 동서는 주방에서 입이 대빨. 거실에 일회용 버너 2개 깔려있더라고요. 바쁘게 상 펴고 열심히 동서 남편, 서방님, 퇴근 시댁으로 한 신랑까지 합류해서 만찬이 시작됐죠. 세상에 고기 때깔 좀 보라며 아버님 어머님은 흡족해 하시고 따로 손질해서 20근 정도 갈비 준비해온 거 보고 그리 반기시네요. 제가 해서 가져다 드려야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손질해서 가져왔어요. 2번 정도 기름 걷어내시면 드시기 좋을 거예요, 어머니. 많지는 않지만 한두 끼는 넉넉히 드실 거예요. 동서, 일거리만 늘렸네. 미안해.
웬일로 티 안 내고 저쪽에서 쭈그런 고기 굽는 동서. 가지고 간 술로 기분 좋은 세부자. 어머니는 피곤할 텐데 어찌 이런 걸 챙기냐며 연실 맛있다 하시고 분위기 좋은 이때 작은 쌈을 싸서 5살 조카를 불렀지요. 조카님, 아 하니 지 엄마 옆에 있다가 또도도도 달려와서 아기새처럼 입을 아 벌리고 받아 오물오물 저와 눈 마주치자 히히 몸을 베베 꼬면서 지 엄마한테 가는 조카가 귀여워서 다들 그 모습 흐뭇하게 보고 있는데 엄마, 재수없는 년이 이거 줬어. 순식간에 정적이 된 시댁. 희준아, 말버릇이 그게 뭐야. 큰엄마, 큰엄마. 누가 그런 말을 해. 누가 그래? 얼굴이 붉어져서 소리치는 서방님. 뜨끔한 건지 아무 말 없이 눈 깔고 있는 동서. 엄마가 재수없는 년이래서 저 언니. 그런데 나는 좋아. 아이고, 그 와중에 언니라고 해줘서 고마워요, 조카님. 어머니 아버지 표정은 안절부절. 신랑은 신랑대로 불구락 푸르락. 쪼그리고 앉아서 변명도 없이 집게로 고기를 콕콕 찌르고 있는 동서년. 가만 보니 시부모나 다른 사람에게 나나무이면서 또 서방님한테는 꼼빡 죽더라고요, 동서가. 아니, 얘가 괜히 TV 보고 저래. 내가 한 말 아니라. 웅얼웅얼 집게로 쇠고기로 난도질하고 앉아있는 서방님이 이를 악물고 있다 보자더군요. 제가 왜 저런다니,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애들이 한참 말 배울 때라 저런다. 어디서 들은 말 아무데나 붙이고 그런다 하시면서 동서녀 위아래로 훑으시는 어머니께 술 한잔 올리고 어머니께 저도 한잔 청해 마시고 그 후부터 저는 일부러 안 웃었어요. 네네 하면서 그때부터 한숨 푹 쉬고 달래는 말씀에 일부러 티나게 얼굴 굳히고 일찍 나와버렸지요. 안절부절 서방님부터 특히나 술 좀 하신 아버님은 동서년 입 찢어버릴 기세더라고요. 나 중학교 때 오공주 못된 짓거리? 나는 문무를 겸비한 년. 내가 모양 빠지게 나댈 필요가 있나요? 다른 사람 눈치로 숨 막히는 게 뭔지 내가 보여줄게. 돌아오는 길에 신랑이 서방님 좋다고 죽자 살자 목매고 그러다 기어이 임신했다고 들어 앉았으면서 하는 짓은 영 밉상이고 동아리 술자리 하면서 끝까지 옆에서 부비대다 술김에 어쩐 모양인데 서방님은 말 그대로 애 때문에 코 깨고 그러면서도 눈치는 더럽게 없고 게으르고 공부하긴 싫어해서 공부 마무리 시부모님이 하라 해도 안 하고 불평이라고 애 엄마가 해 중천에 떠도 안 일어나 서방님이며 아이도 다 시어머니가 챙긴다고 그러면서 자기 무시한다고 시어머니께 가끔 대들기도 하는 모양이고요. 하, 제가 맏며느리로 총대매야겠네 싶더라고요. 시부모님 뒤치다꺼리 결국 제 일이 되었으니까요. 무식하고 본데 없는 동서녀는 서방님께 단단히 한 소리를 들었는지 눈이 퉁퉁 부어서 다음날 약국으로 찾아왔어요. 저기요, 우리 애기 좀 해요. 아니, 지가 왜 씩씩대죠?
어머 동서, 조카님은 어쩌고 왔어요? 잠깐만요. 직원에게 부탁하고 태워서 집으로 갔죠. 아무도 없는 곳에서 우리 둘만의 이야기를 하자고. 동서, 이 싸가지 없는 년아, 저기요라니 본데 없는 것 같으니. 우리 신혼살림 요모조모 뜯어보고 추접스럽게 여기저기 둘러보며 냉장고며 주방용품들 만지작 만지작. 주둥이가 또 불룩해서는 얼마짜린지 묻기에 뒤에 0 하나 더 붙여서 대답해주니 히익 히익 하며 눈에 심술이 그득그득 차 올라오대요. 그쪽 때문에 신랑한테 혼나고 울 애기도 혼나서 울었어요. 바쁘다면서 왜 쓸데없이 집에 들락거려요? 내 시댁에 내가 가는데 왜 눈치 봐야 돼? 그쪽 보러 간 거 아닌데? 그쪽? 그럼 그쪽이지. 그쪽이 그쪽이라 말하는데 나 역시 그쪽이라 하지. 달리 할 말 있나? 그럼 내가 윗사람이 돼서 이 대접을 받고도 고분고분 예의예 할 줄 알았어? 시끄러운 소리 말고 이거나 마시든가 해. 혼수를 장만한 이태리집 부부 커피잔에 커피 내려서 쓱 밀어주니 요년이 아래로 밀쳐서 쨍그랑. 어머 미안해요 하면서 눈을 웃고 있는 동서년. 그거 비싼 건데 서방이 얼마나 버시는지 모르겠지만 애 돌 키우는 집에 갚아내라 하기도 그렇고 어쩌나? 말이 나와 하는 말이지 한 푼 두 푼 벌기라도 해야지. 젊은 애가 어쩜 그렇게 시충애같이 애 빌미로 집에 들러붙어 그리 뻗대? 남들 다 키우는 애 혼자 나와 키우는 것처럼. 야, 너 뭐랬어? 식충이? 이 삐리리년이? 전곡을 찔렀는지 바로 육두문자를 하면서 손톱을 달려 세우며 제게 달려오네요. 동소년에게 순식간에 머리채를 잡혀버렸어요. 제가 먼저 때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방어는 해야죠. 상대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요. 제가 결혼은 늦었어도 손윗사람 아니겠어요? 동서가 잡히는 게 낫지. 형님인 제가 머리채 잡히면 콩가루 집안 되죠. 얘 나왔네 어쩌네. 집안에서야 유세 부리고 뻗대지만 얘는 사회생활도 안 해본 무식한 초짜년. 달려오는 년의 뚱뚱한 몸은 날렵한 제가 요리조리 피하며 농락하기 어렵지 않죠. 제가 기회 봐서 귀싸대기를 한 대 후려치고 빠졌는데 곧바로 중심을 잃고 쿵 하고 동서년이 넘어지는 것을 보자 저도 모르게 예전에 놀던 가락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침착하다 생각했는데 그동안 쌓인 감정이 많아서인지 눈에 힘을 팍 주고 고개를 쳐드는 동서년 턱주가리를 냅다 발로 차버렸지 뭐예요. 제가 동서년을 잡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없었는데 요년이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아니 이게 어디서 눈가를 그렇게 뜰까요? 무식한 것은 답이 없어요. 윗사람이 순하면 귀여우지 말았어야죠. 발차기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목젖을 맞아서 꼴딱꼴딱 하는데 에이 안 죽어요 저 정도로는. 이리저리 뒹굴리며 침 흘리는데 아 더러워. 인연이 정신 차리고 멧돼지처럼 소리 빽빽 지르면서 다시 달려드는 거 두둑하게 살집이 있는 명치를 팍 때려서 주저앉히고 흉지면 큰일 나니까 적당히 흉 안 질 곳만 골라서 살짝 밟아줬죠. 혈 좀 뚫리라고요.
피가 팡팡 잘 돌아야 머리로 피가 잘 가서 좀 똑똑해지지 않겠어요? 저나 나나 여자인데 뭐 죽을 만큼 때리고 그랬겠어요? 얜 보니깐 지 몸뚱이도 감당 못하던데 무슨 깡으로 제게 덤볐을까요? 참 한심스러워. 제가 그냥 책만 보던 모범생인 줄 알았던가 봐요. 저도 좀 육두문자 날리면서 상대 좀 해줬죠. 왕년에 날라리 후배들한테 쓰던 건데 동서 붙들고 쓸 줄은 몰랐네요, 저도. 야, 이거사. 니년이 못 배우고 싸가지 없는 거 다 얘기 듣고 알아서 대우해주면 그런가 보다. 알아서 기어야지. 어디서 박박 기어오르고 네 발로 찾아오니 잡년아? 시부모 보는 앞에서 네 딸년이 그 어린 것이 그 봉변당하는 거 네 눈깔로 다 쳐보고 감히 네가 나 붙들고 할 말이 있어? 이 무식한 거다. 아무리 머리가 안 돌아가는 깡통이라도 네가 그 집안 딸도 아니고 너나 나나 어차피 남의 사이인데 같은 처지에 마음 맞춰 콩고물이나 얻어먹지. 어디서 시누이 노릇해가면서 부스러기 고마운 줄도 모르고 주둥이질이야? 언감생심 내 머리채를 잡니? 별것도 아닌 게 주제 파악이 그렇게 안 돼? 이 소리를 말이죠. 동서년 머리채를 잡고 귀에다 바짝 대고 한자 한자 귀에다 쳐박아 넣어줬죠. 미친년에는 미친년이 약. 마지막 말 끝나고는 꺄! 온몸을 다해 비명을 지르면서 고막 나가도록 소리를 질렀지요. 덕분에 저 목 쉬었어요. 인연 탓은 아니지만 그동안 저도 알게 모르게 쌓인 스트레스도 풀 겸 아주 발광을 해줬죠. 인연이 귀 아픈지 귀를 막더라고요. 어딜 하며 손목을 딱 잡고 고막 찢어지라고 귀에다 바짝 대고 소리 질렀죠. 알아들었으려나요? 다음에 저 만나면 눈 깔으려나요? 이 무식한 것이 어디 두고 보자며 인연은 나가고 저는 동서년이 깨버린 커피잔 그대로 놓고 조금 쉬었다가 약국으로 갔어요. 잠잠하게 있다가 저녁 무렵 정도 되니 걸려온 어머니 전화. 쉰 목소리 더 긁어가며 받았지요. 예, 아가, 희주애미가 영 이상한 소리를 한다? 네가 얘 때렸니? 지 말로는 어제 일 사과하러 갔는데 네가 때리고 밟았다 그런다? 너한테 맞아서 죽을 뻔했다고. 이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구나. 목 졸리고 죽을 뻔했다고 눈물바람이다. 어머니, 동서가 그래요? 아, 무섭네요. 동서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요. 세상에 그 사람이 어머니께 그래요? 아가, 너 목소리가 왜 그러냐, 아가? 동서가 할 말 있다고 찾아와서 어제 일도 있고 해서 말이 길어질까 싶어 집으로 데리고 왔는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지 신혼살림 내던지고 그러더니 제 머리채를 쥐어뜯더라고요. 저 그 사람한테 깔려서 아프다고 이거 넣으라고 살려달라고 비명 지르다 보니 목이 이러네요. 우리 두 사람 일이라 분란 일으키지 말고 둘이 해결해야지 속 끓이고 있었는데 동서가 어머니를 붙들고 그렇게 말해요? 세상에.
어쩌니 어쩌니 내 그럴 줄 알았다. 아닐 줄 알고 전화한 거다. 나도 듣자마자 말도 안 된다 생각했지. 세상에 알겠다. 저걸 어쩐다니. 어디 그런 거짓말을 다. 아가, 너 목 어쩐다니. 다친 데는 없니 아가? 세상에. 알았다 내 이것을. 동서 인연이 생각보다 더 멍청한 년이더라고요. 집으로 쫓아가 저도 시어머니 앞에서 울어버릴까요? 아니요. 그건 하순하는 짓 기다려보기로 했죠. 절대로 가만히 있을 년 아니고 대세가 기울어진 것도 모르고 그저 같이 산 지난 세월 믿고 까부는 모양인데 지가 귀여움 받고 살던 년도 아니고 누구 말이 먹힐지 뻔하죠. 하지만 그 세월 미운 정 무시 못하기에 전 시어머니도 안 믿어요. 똑같이 행동해선 피곤하고 안 먹히죠. 한 2시간쯤 후 동서년 전화가 왔어요. 형님, 저 희지 엄만데요. 있잖아요. 이지랄하는데 얘 봐라. 요거 요거 함정? 생전 안 하던 형님 소리를 말도 조곤조곤. 아마도 녹음 중이거나 옆에서 시어머니가 듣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멍청한 거 평소대로 해야지 이거사. 웬일이야 동서가? 나 저기요라고 부르잖아. 그쪽이라며. 그래 살림 부수고 그렇게 나 쥐어뜯고 두들겨 패고 속이 좀 풀려? 화 다 풀려서 이제는 형님이야? 야, 내가 언제? 아니 형님. 그게 아니고 형님이 분명 아까 집에서 저 머리끄댕이 잡고 때리고 밟았잖아요. 목 조르고. 동서, 하, 어머니는 동서가 샘내시는 거라시던데 그게 아닌 것 같다. 이쯤이면 거짓말해도 정도껏 해야지. 양심이 있으면 알잖아. 누가 머리채를 잡고 때렸는지. 상식적으로 덩치 차이가 이렇게나 나는데 내가 동서를 어떻게 때려. 동서가 맞을 사람이야? 나 안 그래도 동서 사정이 그렇다고 하기에 집안 분란 일으키기 싫어서 윗동서 노릇 안 하려고 노력했어. 보니까 동서는 내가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은 거야. 그래, 동서가 나보다 훨씬 먼저 시집가서 살고 있었으니 그 집 며느리에 굴러온 돌은 빠져줄게. 어머니 아버지께는 내가 동서에게 일절 않고 잘 돌려 말할게. 그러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말로 나 음해하지 마. 사람이 양심은 있어야지. 나 지금 목 쉰 거 안 들려? 동서한테 맞아가면서 누가 그 남자하고 살아. 됐어, 끝이야. 동서년이 흥분한 째진 목소리로 아니 내가 언제 이러는 소리 뒤편으로 이럴 줄 알았어. 인연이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세아가 세아가며 저를 부르는 시어머니 목소리가 겹쳐 들렸고 전 전화를 끊었죠. 그리고는 모든 연락을 받지 않았어요. 오랜만에 나쁜 짓을 했으니 착한 일로 감정정화를 해야겠죠. 그날 일찍 약국 문 닫고 직원들하고 회식하러 갔어요. 시댁에선 알아서 지지고 볶겠죠. 아닌 말로 오랜 세월 같이 산 집에서 뒹굴거리는 게으른 며느리냐, 아니면 굴러온 창창한 자영업 전문직 며느리냐, 둘 중 어느 것에 가치를 둘까요? 앞으로 곱게 살려면 일단 저 무식하고 게으르다는 동서년을 제가 잡아둬야 편하겠죠.
이 집안도 저도요. 신랑도 불나게 전화했지만 저는 느긋하게 직원들하고 스테이크 잘랐지요. 이 시간 애탈 사람은 제가 아니죠. 이제 누가 때렸네 맞았네가 중요한 게 아니고 큰 며느리가 둘째 며느리 때문에 이혼하겠다 해버린 거죠. 누가 이 꼴을 볼까요? 직원들 잘 먹여보낸 후 신랑 문자에 답장을 했죠. 머리 좀 식히고 싶다고. 나도 처음 당한 봉변이라 생각 좀 해봐야겠다고요. 신랑이 얼른 집에 들어오라고. 동서녀는 우리 집에서 무릎 꿇고 있다네요. 가보니 시부모님 서방님 총 출동해서 미안하다고 저 못된 것 한 번만 용서하라며 다시 이런 일 있으면 그대로 저거 내다버릴 테니 참으라고. 신혼에 이게 웬 말이냐며 제가 안 치운 깨진 커피잔과 드잡이 하느라고 헝클어진 집안꼴도 다 보았겠죠. 동서녀는 보니 서방님께 맞았는지 입술이 터져서 무릎을 언제부터 꿇고 있었는지 일어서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안겨 서럽게 우는 걸로 대충 마무리하기로 했죠. 시어머니 품에 안겨서 쉰 목소리로 동서를 가리키며 내가 잘 버는 게 다행인 거지 왜 샘날 일이냐며 내가 가진 만큼 부모면 조카며 이득이면 이득이지 그게 왜 너한테 머리채 잡힐 일이냐며 시댁 식구들이 가장 듣기 좋아하는 말로 쐐기를 박았죠. 어쩌다 마주칠 일이 있으면 제가 아니라 시어머니, 시아버지, 서방님이 곤두서서 일거수일투족 말 한마디 동서녀 실수라도 할까 난리고 입이라도 삐죽이는 날이면 바로 호통에 저야 세상 없는 속 깊고 착한 데다 능력까지 있는 며느리죠. 허허. 그날 이후로 제 나름대로 동서 길들이기도 해요. 꼭 모질고 독하게 해야 말 듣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살살 기어오른다 싶으면 동서 귀에 대고 눈 안 깔아? 해버려요. 건방 떨면 다음번에 네가 나가야 할 거라고 어디 너 잡는 사람 있는지 보자 했어요. 지 말이 진실이었어도 시댁은 저를 택할 거란 걸 알겠죠. 동서는 이제 제법 얌전합니다. 머리로는 당할 수 없고 입지로도 당할 수 없고 사악한 면에서 더더욱 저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죠. 그러게 처음부터 눈치 챙겼으면 오죽 좋아요? 우아하게 살고 싶은데 꼭 본성 나오게 해요. 지까짓 것한테 머리 굴린다는 자체만으로도 자존심 상했어요. 싸가지 없는 시누이 동서 그런 것들 상대를 봐가면서 덤비기를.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